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한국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까지 전 세계 백십오 개국 백칠십칠 곳 재외공관 이백십구 개 투표소에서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미국 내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팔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한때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팔십만 명을 넘겼지만 한 달 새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감염증 확산 첫 해였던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내 임산부 사망률이 오십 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으며 특히 흑인 임산부 사망률이 백인의 세 배에 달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선 흑인 등 유색인종들이 여전히 동일한 수준의 병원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음이 또다시 드러났다는 지적입니다. 미국이 희토류와 반도체 등 주요 물자 공급과 관련한 자립을 강조하는 가운데 미국 내 희토류 업체인 엠피 머티리얼스에 삼천오백만 달러를 지원할 방침이라는 보도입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카운티도 이르면 오는 금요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해제될 전망입니다. 본인이 백신을 접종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조건부 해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캘리포니아주 아델란토에서 코로나 백신 의무 접종에 반대하는 트럭 운전기사들과 지지자들이 동부 워싱턴 디씨까지 대륙횡단에 나서 이목이 몰렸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와 같은 사태에 군부대 동원 요청을 승인하는 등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LA 시장 선거에 출마한 다섯 명의 후보들이 어제 첫 티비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캐런 베스 연방 하원의원, 조 부스카이노와 케빈 드레온 LA 시의원에 마이크 퓨어 엘에이시 검사장과 맷 윌슨 전 엠티에이 이사가 참석했습니다. 어제 토론회에서 몇몇 방청객들이 소란을 피워 강제 퇴장당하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맥아더 공원이 수개월 만에 새롭게 단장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맥아더 공원에서 노숙자 텐트촌을 형성해 거주하던 이백구십여 명의 노숙자들은 실내 시설로 이주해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남가주 산간 지역에 눈까지 내리는 등 LA를 비롯한 남가주 지역에 이어지는 쌀쌀한 날씨가 오는 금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주말인 토요일부터는 조금씩 풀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저지주 대표 주립대인 럿거스대가 연소득 육만 오천 달러 이하 학부생들에게 수업료 전액 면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연소득 육만 오천에서 팔만 달러 사이면 연 수업료를 삼천 달러만 받고 팔만 달러 이상이면 오천 달러만 내면 됩니다. 뉴저지주 내 불법 체류자 대상 가구당 최대 사천 달러 현금 지원 프로그램 예산이 바닥났습니다. 마감일은 이달 이십팔일까지이지만 신청을 서둘러 줄 것이 당부됐습니다. 십팔 년차 베테랑 자메이카 여경찰이 몸에 코카인 등 마약을 숨겨 들어오려다 적발되었습니다. 미 관세국경보호청은 셸리안 앨런이 속옷 등에 숨기거나 알약 형태로 삼킨 코카인 약 천삼백오십 그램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이 완료되면 가격 인상 제한이 풀리는 십 년 뒤에는 한국행 항공권 가격이 추가로 최대 삼십이 퍼센트 비싸질 것이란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 중부지역 구일팔 오백 공삼구오 번 또는 동부지역 칠일팔 육일구 칠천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유타주 스노보드 스키 리조트의 뒤쪽 지역에서 훈련 중이던 블랙호크 헬기 두 대가 눈 덮인 분지에 착륙 중 충돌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다행히 중상자는 없고 일부가 가벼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클라호마주에서 연방하원에 출사표를 던진 서른두 살의 여성 애비 브로일스 후보가 지난 발렌타인데이 주말 중학교에서 술에 만취해 여학생들을 꾸짖고 톡까지 하는 일이 알려져 사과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플로리다주 템파에 거주하는 스물아홉 살 티파니 밀스, 가슴이 너무 커 가슴 축소술을 받으러 갔다가 의사가 착각해 오히려 크기를 키우고 복부 지방 흡입을 시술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수술 이 주 뒤 가슴 부위 상처가 감염되고 폐와 다리에서 혈전이 발견해 재수술까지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해군이 하와이 카와이 섬에서 하청업체의 헬리콥터가 추락해 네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교통안전위원회가 추락 사고의 원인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시카고 공립학교 졸업생을 위한 비영리 단체 홉시카고가 베니토 후아레즈 커뮤니티 아카데미에 재학 중인 천칠백여 명의 고등학생들에게 대학 등록금과 기숙사비, 책값 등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다른 네 곳의 공립학교 총 사천 명의 학생들에게도 장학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주도권 다툼으로 지난 십여 년간 두세 개 단체로 분열돼 있었던 미주 한인 총연합회가 일단 하나로 통합됐다는 소식입니다. 단체는 하나로 통합됐지만 회장은 두 명입니다. 또 이사장도 내세워 이 년 뒤 현 이사장이 차기 총회장으로 자동 승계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한편 앞서 지난 삼 년 동안에는 두 개 단체 중 다시 한 개 단체가 떨어져 나가고 또 단체 간 소송 등이 벌어지는 등 한인사회의 오랜 세월 눈살을 찌푸리게 한 바 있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뉴스에 USKN 뉴스 닷컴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